요즘 트로트는 단순한 장르를 넘어 이제는 세대를 아우르는 대중의 무대가 됐습니다. 이젠 노래 실력뿐 아니라 무대 위에서 빛나는 매력과 비주얼, 그 한순간의 존재감까지 모두가 주목받는 시대죠. 오늘은 노래도 외모도 완벽한 트롯계의 잘생긴 다섯 남자를 만나봅니다. 그들의 외모 순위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. 5위 이찬원. 따뜻한 미소, 맑은 눈빛. 그의 얼굴은 순수함 그 자체입니다. 무대 위에서 웃을 때 볼살이 살짝 올라가며 만들어내는 그 미소. 보는 사람까지 기분이 좋아지죠. 잔잔한 피부톤과 둥근 눈매가 청량 트롯이라는 별명을 완벽하게 설명합니다. 무대가 끝나면 관객들은 이렇게 말하죠. 그가 웃을 때 마음이 편해진다. 4위 임영웅. 임영웅의 비주얼은 감정이 흐르는 얼굴입니다. 깊은 눈매, 살짝 내려앉은 눈꼬리, 노래할 때마다 표정이 미세하게 변하며 이야기를 전하죠. 그가 무대 조명을 받는 순간 그 눈빛은 카메라보다 먼저 관객을 사로잡습니다. 턱선을 따라 흐르는 조명의 그림자, 그 자체로 한 장의 화보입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. 그의 얼굴은 노래를 대신한다. 3위 장민호. 정통 미남의 교과서. 단정한 이목구비와 깊은 이마선, 그리고 무대를 채우는 묵직한 어깨. 장민호는 세련된 수트핏 하나만으로도 무대를 완성합니다. 웃을 땐 부드럽고 눈빛은 단단하죠. 그의 얼굴에는 세월이 만든 품격이 담겨 있습니다. 한 걸음, 한 손짓, 한 미소까지. 모든 게 완성된 무대의 일부처럼 느껴집니다. 2위 김용빈. 부드럽지만 강한 인상. 작게 웃을 때 살짝 올라가는 입꼬리와 길고 또렷한 눈매가 매력 포인트입니다. 귀공자 같은 이목구비, 단정한 콧대와 투명한 피부톤. 무대 조명 아래에서 그는 순정 만화 주인공이라는 별명이 전혀 과장이 아닙니다. 한 번의 시선, 한 번의 미소로 무대의 분위기를 바꾸는 남자 김용빈. 1위 박지현. 트롯 무대의 중심이자 지금 이 시대가 가장 빛나는 이름 박지현입니다. 무대에 오르는 순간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압도적인 피지컬. 183cm의 큰 키와 넓은 어깨, 균형 잡힌 비율이 조명 아래서 완벽하게 드러납니다. 하지만 그의 얼굴은 피지컬만큼이나 섬세합니다. 선이 곱고 옆모습이 유난히 예쁘죠. 노래를 시작하기 전 살짝 미소 짓는 그 순간, 관객의 시선은 이미 그에게 고정됩니다. 부드러운 눈빛과 단정한 콧날, 집중할 때의 표정선까지 모든 장면이 완벽합니다.
빛이 그를 비추는 게 아니라 그가 빛을 만들어내는 남자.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. 트롯의 중심엔 언제나 박지현이 있다. 그날 무대에서 가장 빛났던 순간, 그건 노래도 조명도 아닌 박지현 그 자체였습니다. 트롯 비주얼 TOP5, 그리고 그 중심엔 언제나 박지현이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트롯별지현의 다음 이야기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